자, 얘들아, 서로 다른 소설책 두 권하고 시집 세 권을 세 꽂이 일렬로 꽂을 때 양 끝에 시집이 올 확률을 구하시오. 이거 뭐지?
이거 박아놓고 3개 3, 2, 1.
박아놓고 C 박아놓고 세 개로 해서
뭘 박아놓고?
시집을 양 끝에 박아놓고.
맞아요. 잘 봐요. 일단은 확률은 전체 사건분의 그 사건이지.
네.
전체 사건은 이런 조건 <clears throat> 양 끝에 시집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배열하는 경우의 수죠. 그럼 5, 4, 3, 2, 1, 5팩이 분모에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.
네.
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말할 사건, 양 끝에 시집을 배열을 합니다. 어떻게 해요? 자, 양 끝에 시집 배열하고 사이에 세 권이 들어가겠죠. 맞아요?
네.
그러면 자, 여기에 내가 넣을 수 있는 옵션이 몇 가지? 시집이 지금 총 몇 권이에요? 세 권이죠?
두 번.
총 세 권이에요. 그럼 여기 시집이 들어와야 되죠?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경우가 몇 가지? 세 가지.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시집은 몇 가지 남았어?
세 가지.
두 가지 남았지, 마.
두 가지.
그렇죠?
3팩.
그러면 내가 이 두 개를 적는 순간 양 끝에 시집 배열이 끝났죠?
네.
그렇죠? 그 다음 나머지 세 개의 책은, 세 권의 책은 알아서 그냥 이 뭐 시집이건 뭐건 그냥 배열하면 그만이죠? 3 factorial. 3, 2를 그냥 곱하면 배열이 되겠죠? 맞아요?
네.
얘 계산하면 3번 나와?
네.
계산 알아서 3번 나온대요.